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다들 국가공인 시험 봤죠? 오늘 국가공인 시험 문제점 이 탄에 대해서 찍으려고 해요. 원래 그 전에 다른 사실 내용이었는데 오늘은 좀, 좀 황당한 일, 일, 일이 많이 있어서 어, 시험 치고 난 이번 시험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 중에 음, 이제 사전 검사에서 그 시험 치기 전에 왜 그 위그 털이 제대로 다 있는지, 뭐 모량이 길이가 이런 거 검사들을 하죠. 우리 학생 하나가 사전 모델 검사에서 모량이 없다고 실격을 당했어요. 그래 얘가 이제 그 심사위원이 그러더래요. 자, 너 이거 빵점인데 그래도 왔으니까 뭐 하고 갈 거냐, 아니면 그냥 집에 갈래? 둘 중에 선택해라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그냥 갈란다 라고 하니까 어, 그러고 있는데 음, 조금 또, 또 다른 심사위원이 하나 오더니 어, 최초에 이제 너 이거 실격이다라고 말한 심사위원을 데리고 나가서 뭐, 뭐, 자기들끼리 뭐, 뭐, 쑥덕쑥덕하고 다시 들어오더니 실격이 아니라 감점이라 감점 처리하겠다, 그냥 시험 쳐라 라고 했대요. 자, 이 일을 겪는 당사자는 과연 시험을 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에 뭐 그 얼마 전에 올림픽 끝나고 나서 뭐 배드민턴 뭐 안세영 선수 하면 이렇게 말이 많은데, 누구 심판이 선수한테 어? 야, 너 라켓 이거 잘못된 거야, 너 실격이야 라고 했어요. 그럼 경기장에 들어갔다가 실격이라고 하니까 울면서 나왔겠죠. 그럼 오 분 뒤에 딴 사람이 들어와서 아, 실격이 아니라 감점이니까 그냥 경기해 라고 하면 과연 그 경기를 올바르게 치를 수 있을까요? 음, 국가공인 시험에 있어서 심사위원의 자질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항상 학생들한테 뭐라고 말을 하냐, 어, 반려견 스타일리스트 시험은 절대로 객관적인 시험이 아니다. 특히 실기 시험은 객관적인 시험이 아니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아마 이전 영상에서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어, 반려견 스타일리스트 실기 시험은 어디까지나 주관적 판단 아래에 있는 객관적인 겁니다.
음, 그 정도로 그런 실격과 감점, 이 당락을 좌우하는 이 정도의 판단 능력도 없는 심사위원이 심사를 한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비단 우리 이번에 우리 학생만 그 일을 겪었는지, 아니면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또는 이 영상을 보는 분이 아는 분, 같은 학원생 중에 그런 일을 겪은 분이 있는지 모르겠으나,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백 퍼센트 심사위원의 잘못이다. 아직 결과는 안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뭐 붙어도 심사위원의 잘못이고 떨어지면 말할 것도 없이 심사위원의 잘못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학생한테 그랬어요. 결과 기다릴 것도 없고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넣어라. 협회에 얘기하면 소용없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좀 불공정한 또는 부정한 처사에 대해서 협회의 이메일로 어, 뭐 시정 또는 요, 뭐, 뭐, 뭐 여러 가지 요청을 한 분들 많을 걸로 생각을 해요. 저희도 과거에 그렇게 많이 해봤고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분. 민원은, 민원은 어디에 넣어야 되는가 하면 국민신문고에다 넣어야 됩니다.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농림부에 넣든, 넣든 국민권익위원회에 넣든 그런 쪽에 넣어야 이 민원이 자꾸, 쌓, 자꾸 쌓이고 이게 이런 민원이 정부기관을 통해서 애견협회로 가야 애견협회가 뭔가 바뀔 생각이라도 하지, 그냥 애견협회에 다이렉트로 넣는 민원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제가 학생한테 그랬어요. 딴 것은 뭐, 뭐 합격 기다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바로 민원 넣어라. 거기 국민신문고 통해서 구, 뭐, <clears throat> 뭐 저기 어, 국민신문고 통해서 뭐 농림부에 넣든 국민권익위원회에 넣든 바로 민원 넣어라 라고 해서 아마 민원을 넣었을 것 같아요. 음, 국가공인 시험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지만 심사위원의 문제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그 제가 이전 영상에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국가공인 시험의 심사위원이 뭐, 뭐 경력도 없고 뭐, 뭐 그 사람의 뭐 검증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나, 제가 보니까 엊그제 다시 한번 또 봤는데 삼 급 자격증 있으면 삼 급 심사위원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학생도 마찬가지고 어, 뭐 국비로 삼 급 공부를 해서 삼 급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러면 심사위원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음, 여러분들도 육 개월 또는 한번 뭐 실격당하거나 한번 운, 운 없어서 떨어지면 팔 개월 또는 십 개월 만에 시험을 보죠. 그런데 육 개월 하고 삼 급 본 사람이 심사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 학원에서 삼 급 시험 본 학생들, 합격한 학생들이 과연 심사위원의 자질과 실력이 되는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가공인 시험의 가장 큰, 뭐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심사위원의 문제는 정말 치명적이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우리 학생 중에 두 명이 어 이제 민가위, 우리가 블런트 가위라고 부르는 민가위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톱니 가위예요. 톱니 가위는 아시죠? 이렇게 날이 약간 톱니처럼 이렇게 돼 있는. 어 근데 심사위원이 그 학생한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어 톱니라서 이거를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걸로 본다. 그래서 십 점 감점을 시키겠다라고 했대요. 그래서 두 학생 다 십 점씩 감점을 받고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이미 거기에서 멘탈이 다 깨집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이러저런 이유로 십 점 감점 받았다. 그러면 이미 멘탈이 다 깨져요. 어, 그래서 이제 십 점씩 감점을 받고 시험을 봤는데, 그래서 이제 학원에 와서 저희 학원에 이제 뭐 저한테 또 우리 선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저희가 규정을, 저희가 알고 있는 규정과는 좀 달라서 협회에 있는 규정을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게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제가 여기 좀 적어놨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영 점 처리가 되는, 이 실격이겠죠. 영 점 처리가 되는 경우는 길이가 표시된 도구를 사용하면 빵점입니다. 또 길이가 표시된 제반 도구를 보유하면 오 점 감점이에요. 약간 이게 뭐 말장난 같은데 무슨 말인가 하면 결국 길이가 표시된 도구를 가지고 있으면 오 점 감점이고 이거를 쓰면 십 점 감점이다 이거죠. 근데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심사위원한테 적발이 되면 쓸 수가 없죠. 그죠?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가지고 있어서 운 좋게 심사위원이 이때 발견하면 오 점 감점이고, 심사위원이 멍청해서 발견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걸 썼어. 사용하다가 심사위원이 그때서 발견하면 실격이란 얘기입니다. 이런, 이게 무슨 규정이라고 도대체. 자, 좋아. 인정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분명히 길이가 표시된이라고 돼 있어요. 표시된. 톱니가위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표시가 된 게 아니에요. 길이가 표시됐다는 건 뭐 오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길이가, 이걸 길이가 표시됐다고 말을 하지, 톱니가 길이가 표시됐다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손가락 마디는, 이 손가락 마디는 변하지 않는 거죠. 변하지 않는 거. 그럼 이거는 표시됐는 건데 왜 이거는 왜 안 돼? 손은 그러면. 자, 이것뿐만 아니라 comb은, comb 봅시다. Comb. Comb 이렇게 비, 핀이 있죠. 이 핀 한 칸, 한 칸, 한 칸마다 길이가 다 표시된 거죠. 그럼 comb은 너무 길이가 잘 표시된 거지. 가위 톱니는 자세히나 봐야 돼요. 그죠? Comb 톱니는 그냥 들고 있으면 돼요. Comb 핀은.
이런, 이런 멍청한 사람들이 국가공인 자격 시험을 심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학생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넣어라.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농림부 또는 뭐 국민권익위원회 또는 뭐 여러 가지 어, 민원을 넣어라. 그, 그렇게 써라. 톱니 가위를 그 톱니에 톱니, 이 톱니를 가지고 길이를 재는 치수, 도구 길이를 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다면 콤에 있는 건 이거는 더 잘 보이는 더 확실한 길이가 표시되는 건데 이거는 왜 쓰게 하냐? 일관성이 없지 않냐? 그럼 콤을 아예 쓰지 못하게 하든가. 그렇게 민원을 넣고, 그리고 어, 심사위원 그 선발 과정 기준 이것도 공개해라 라고 그런 것들을 민원을 넣으라고 제가 시켰어요. 어, 다시 얘기하지만 이런 이 정도의 뭐라 그럴까, 이 정도의 자질도 안 되고 이 정도의 능력도 안 되고 이 정도의 판단할 수 있는 뭐라 그럴까, 이런, 자, 이게 이 톱니가위를 가지고 길이를 재는 도구로 볼 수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심사, 심사위원이 여러분들 시험을 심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격증을 퍼, 어, 합격, 불합격을, 당락을 좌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문제가 있죠. 어떻게 해야 돼요? 민원 들어가야 돼요. 협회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왜냐? 다 어차피 그 나무에 그 밥이기 때문에 소용없어요. 민원은 국민신문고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협회로 자꾸 들어가야 돼요. 아마 이번 시험 또는 지난 시험에 어, 우리 학생들처럼 말도 안 되는 그런 불이익을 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이게 시간이 지나서 다음 시험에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터무니없는 이유로 또는 원래 있는 규정과 아예 틀린 이유로 감점을 주고 뭔가 이런 일이 여러분들한테도 있을 수 있어요. 아직 시험을 안 봤다면 올해 십이월 달에 볼 시험에 또는 내년 이월 달에 시험에 여러분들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제는 좀 음, 국가공인 시험 반려견 스타일리스트도 좀 더 투명해지고 좀 더 제대로 돼야 되지 않나. 덮어놓고 이상한 뭐 이상한 기준, 이상한 실격, 이상한 감점으로 막 만들어 가지고 뭐 불합격생만 많이 만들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더 실력 있는 심사위원들이 봐야 되고 좀 더 검증된 심사위원이 있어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 협회에, 애견협회에서 스스로 정화되고 스스로 바뀌기를 바라는 거는 뭐 하세월이죠. 그러면 민원 여러분들도 만약에 어 이번 시험 또는 지난 시험에 뭔가 불이익을 받은 게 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민원을 넣어야 됩니다. 민원을 넣고 그게 애견협회로 통보하고 뭔가 압력이 되고 그래야 바뀔 수가 있어요. 오늘은 국가공인 시험 문제점 이 탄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거 말고는 문제가 엄청 많죠. 어, 이번 시험에 우리 학생들이 겪은 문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문제 해결은 있죠. 여러분들이 불이익을 받았다. 해결할 수 있는, 억울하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민원 넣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땐 다른 거는 없어요. 협회도 뭐 우리 학생들이 협회에도 많이 이메일 보내보고 답변 요구도 해보고 또 저도 뭐 협회 모르는 사람이 몇 개 있어요. 다 알죠. 통화도 해보고 뭐 다 해봤는데 다들 방법이 없어요. 어쩔 수 없다라고만 반복합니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만약에 터무니없는 점수로 떨어졌다. 그런 사람들 협회에다가 왜 그렇게 떨어졌냐라고 넣으면 아마 대답도 터무니없는 대답 올 겁니다. 뻔한 소리, 뭐 여기 여기 못했다, 뭐 어디를 얼마나 못해서 원래 몇 점인데 너는 몇 점이다, 이런 식으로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뭐, 뭐 여기 여기 여기가 부족해서 그렇게 됐다, 이런 말은 있죠. 그냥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말이죠. 시험 보는 응시생들도, 응시생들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떨어졌냐고 문의를 넣으면 이 부분은 원래 몇 점이 나와야 되는데 너는 몇 점 받았고 왜 그랬냐 하면 여기 여기를 못해서 이만큼 감점이 됐다. 이 부분은 뭐 원래 몇 점이 나와야 되는데 몇 점이 배점인데 너는 몇 점을 받았고 왜 그랬는가 하면 이런 이런 걸 못해서 이렇게 점수를 못 받았다. 이런 게 나와야 되죠. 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그거고 그게 원래 정상입니다. 그런 것들은 협회에 아무리 이메일 넣어봐야 되지도 않아요. 이상한 소리만 해요. 얘기했다시피. 아, 이제 지금, 지금 이번 시험에 또는 지난번에 또는 뭐 어떤 언제든 불이익을 받은 분이 있다면 국민신문고를 통해 민원을 넣어서 바뀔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어, 국가공인 시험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봤는데, 음, 억울한 분들이 있으면 음, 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